우리가 현재 돈을 많이 벌기 위해 여러 직업을 고민하듯 조선시대 사람들도 직업 선택에 많은 고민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도 그렇지만 조선시대 당시에도 직업별로 월급이 천지차이였습니다. 과연 조선시대 사람들은 월급으로 얼마를 받았을까요? 먼저 조선시대의 공무원이라 할 수 있는 궁녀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공무원의 인기가 많이 떨어졌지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어마무시한 경쟁률을 보이며 너도나도 공무원이 되려고 했던 시기도 있었죠. 큰 돈을 벌기보단 직장에서 잘릴 걱정 없이 가늘고 길게 일할 수 있는 장점과 퇴직 이후 받게 되는 연금 때문이었는데요. 조선시대에도 비슷한 이유로 공무원의 인기가 최고였다고 합니다. 특히나 조선시대 여성의 경우는 궁녀만한 직업이 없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궁녀는 궁궐에서 생활하며 왕과 왕비를 비롯한 여러 왕족들을 섬기는 일을 했었죠. 궁녀는 여러 가지 규율을 지켜야 했습니다. 일단 무조건 처녀여야 했고 말조심도 해야 했으며 평생 궁궐 안에서 살아야 했는데요. 그리고 그녀들은 왕의 여자였기 때문에 다른 남성과 연애도 할 수 없었고 당연히 혼인 또한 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에 그만큼 월급은 꽤 괜찮았습니다. 1925년 기록에 따르면 궁녀들 중 왕이 머무는 내전에서 일하는 지밀상궁은 월급이 가장 적게는 50원, 가장 많이는 196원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가장 많은 월급을 받았던 이는 궁녀 중에서 서열이 가장 높았던 제조상궁이었다고 하는데요. 대략적으로 1920년대에 1원이 지금의 5만원 정도의 가치에 해당했다고 하니 196원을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약 980만원 정도 됩니다. 거기다가 궁녀들은 궁에서 먹고 자는 비용이 모두 공짜였기 때문에 모두 순수익이었죠. 지금도 세금 다 떼고 통장에 매달 1,000만 원씩 월급을 받으려면 연봉이 대충 1억 7천만 원은 돼야 하는데 어마어마하네요. 평균적으로 궁녀들은 매달 40원에서 80원 정도를 월급으로 받았는데 지금의 가치로 따지면 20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를 받은 셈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궁녀들은 하루 일하면 하루 쉬는 2교대 근무를 했다고 하니까 일하는 시간에 비해 상당히 많은 월급을 받는 편이었죠. 다음으로는 지금의 국회의원이라 할 수 있는 조선시대 조정관료들은 어느 정도의 월급을 받았을까요? 조선 후기에는 나라의 사정이 어려워지면서 관료들이 받는 녹봉이 점점 줄어들었지만 풍족하게 받던 시기에는 가장 높은 관직이 1년에 쌀 100석과 1032필, 가장 낮은 관직은 쌀 14석과 배 4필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의 가치로 따지면 가장 높은 관직은 2억 원 정도였으며 가장 낮은 관직도 3천만 원 정도를 받았던 셈이죠. 다만 임진왜란 이후 나라의 재정이 파탄나고 1647년에 인조가 녹봉제를 개정하면서 관료들이 받는 녹봉이 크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조선시대 군인들의 이야기입니다. 현재의 군대 복무 기간은 육군 기준으로 1년 6개월이지만 조선시대 때 군인들은 16살부터 60살까지 무려 44년이라는 거의 평생에 가까운 시간을 복무해야 했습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지금의 군인들처럼 군대에서 쭉 복무를 했던 게 아니라 1년 중 2개월에서 6개월만 근무했다고 하는데요.
최소로 잡고 1년에 2개월만 복무했다고 쳐도 7년이나 되는데 진짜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러면 군인들에게 돈이라도 많이 줬을까요? 진짜 슬프게도 조선 전기에는 군인들의 월급 자체가 없었다고 합니다. 조선 백성들은 나라를 위해 군역의 의무를 당연히 해야 했기 때문에 조정에서 한 푼도 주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러다가 임진왜란이 터지고 나서야 훈련도감이 생겨났고 거기에 속한 이들은 직업군인 신분이었기 때문에 그제야 월급을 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임진왜란 이후 조선의 재정이 파탄나버렸기 때문에 군인들에게 제대로 월급을 주지 못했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 군역은 군역대로 하면서 투잡으로 다른 일까지 병행하면서 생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지금과는 다르게 인식되었던 직업들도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똥장수는 진짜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하는데요. 조선시대 한양에서는 백성들의 배설물을 전문적으로 처리해주던 예덕선생이라 불리는 똥장수들이 있었죠. 이들은 1년에 대략 600냥 정도 벌었다고 하는데 조선시대 한 냥을 현재의 가치로 약 5만원에서 7만원 정도라고 하며 누군가는 그렇게 하면 너무 가치가 낮아서 약 100만원 정도는 쳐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어찌됐건 5만원으로 쳐도 3,500만원, 100만원으로 치면 무려 1년에 6억 정도를 벌었던 겁니다. 일반 평민이 그 정도 돈을 벌 수 있었던 직업은 흔치 않았을 것 같긴 하죠. 그리고 18세기 후반 기준으로 600냥이 있으면 한양에 좋은 집 한 채를 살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과거 사람들에게도 똥장수 일을 하기란 쉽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만약 1년에 서울집 한 채를 살 수 있다면 저는 무조건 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역관이라는 특이한 직업이 있었습니다. 조선의 사신단이 외국으로 떠나게 되면 외국 관리와 조선 관리가 나누는 대화를 통역해주는 역관들이 따라갔었죠. 이때 조정에서는 역관들에게 출장비로 인삼 80근을 줬다고 합니다. 역관들은 그 인삼을 외국에서 곧바로 팔았는데 당시 조선 인삼은 매우 귀한 물건 취급을 받았기 때문에 80근의 인삼을 팔면 은 2,000냥 정도를 벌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의 가치로 따지면 무려 10억 원 정도입니다. 그 당시 사신단 일정은 6개월에서 1년 정도였다고 하니 따지보면 연봉 10억 원 정도였다고 볼 수 있죠. 물론 다른 나라에서 생활비로 쓰는 돈도 있을 테고 매년 사신단을 따라 해외로 나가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꾸준한 돈벌이는 아니었을 테지만 한두 번만 역관일을 하면 평생 벌 돈을 다 벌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역관들은 자신들의 돈으로 해외에서 파는 물건들을 사서 조선으로 들고 와서는 비싸게 팔아먹는 엄청난 고마진의 개인 무역업도 병행했다고 합니다. 어느 시대이건 어느 나라이건 재물을 가장 중요히 여기는 사람들은 있기 마련이었잖아요. 조선시대 역관 또한 다른 나라 언어를 구사할 수 있는 것만으로 대대로 이어온 대감집 양반들보다 훨씬 많은 재물을 모을 수 있었을 테니 자식 손자 대대로 역관을 시키면서 독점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와는 반대로 조선시대에도 인기가 없던 직업들도 있었습니다. 의사, 즉 당시의 의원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조선시대에는 의원들이 나라에 소속된 의원과 그렇지 않은 민간의원으로 나뉘었죠. 당시에는 의원이라는 직업의 인식이 정말 안 좋았다고 하는데요. 그냥 관직 못할 거면 이거라도 해라 식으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관직에 나가지 못하거나 몰락한 양반들이 배워서 하는 경우가 많았던 게 민간의원이었다고 하죠. 지금으로 치면 개인 병원을 차린 거라고 보면 되는데 환자들에게 돈을 받았던 게 아니고 주로 쌀이나 면포, 비단 등 뭐라도 돈이 될 만한 물건이라면 전부 다 치료비로 받았다고 합니다.
다만 환자들이 의원에게 치료를 받고 바로 그 대가를 주는 게 아니라 병이 낫거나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그때 줬다고 하네요. 만약에 병이 안 나으면 아무것도 안 줘도 됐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조선시대 의원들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르게 인식도 안 좋았던 데다가 돈까지 많이 못 벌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기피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조선시대 부동산 중개업자였던 집주름은 얼마를 벌었을까요? 18세기 중반 이후 한양은 엄청나게 상업이 발전하면서 조선 팔도에서 한양으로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마치 지금의 서울 경기권으로 몰리는 현상과 똑같았던 거죠. 사람이 많이 몰리다 보니 집거래도 자연스럽게 늘어났으며 그때부터 집주름들이 많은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 집중개를 하고 그 대가로 거래된 집값의 10%를 받았다고 합니다. 신태권의 성시전도시에는 집주름이 큰 집 작은 집 가리지 않고 중개해주고 한 집이 이사하면 10집이 움직이며 1000냥을 매매하고 100냥을 수수료로 받았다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심노숭의 자저실기를 살펴보면 홍선량이라는 사람이 한양에서 가장 비싼 집을 팔았는데 집값이 약 7천냥이었다고 하죠. 그때 거래를 성사시킨 집주름은 700냥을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3억 5천만 원 아파트를 중개해주고 수수료로 3,500만 원을 받은 셈이죠. 왠지 조선 후기부터 급격히 재산을 불렸던 집주름이 오늘날까지 영향을 준 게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게 되네요. 지금까지 조선시대 다양한 직업들과 그들이 받았던 월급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요즘은 각종 플랫폼을 통해 웹툰이나 전자소설 등 종이책이 아닌 전자문서의 형태로 책을 보는 사람들이 많아졌지만 1990년대 말까지만 해도 수많은 사람들이 도서대여점에서 만화책이나 소설책 등을 빌리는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었죠. 그런데 조선시대에도 이런 도서대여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조선 후기에 있었던 세책가라는 대여점이었죠. 현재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악플을 달며 키보드 배틀을 하듯 조선시대 사람들은 이 세책가에서 빌린 책을 통해 대결을 펼쳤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의 책들은 보통 국가에서 주도해 인쇄를 한 것을 교서관이라는 기관을 통해 지방관청과 교육기관으로 배포되거나 책회라고 불리는 책장수들을 통해 판매되었다고 하는데요. 중앙정부에서 배포한 책들의 경우 무료이거나 대부분이 저렴한 가격에 팔리기는 했지만 수량이 매우 적어서 이름난 가문이나 지방관청에 가야만 겨우 볼 수 있다는 단점이 있었죠. 그렇다고 책회에게서 책을 사는 경우 가격이 비싸서 일반 백성들이 사기에는 부담이 컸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기계로 생산한 종이를 가지고 상당히 저렴하게 책을 찍어낼 수 있지만 당시에는 장인들이 한지를 수공업으로 제작했기 때문에 한지를 이용해 만드는 책 또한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었죠. 때문에 백성들이 조금 더 쉽게 책을 접할 수 있도록 전국 각지에 서점을 만들자는 상소가 계속해서 올라왔지만 정승을 비롯한 높으신 분들이 책을 가지고 돈벌이를 해서는 안 된다며 서점을 만드는 것을 계속해서 반대했다고 합니다. 그러다 1551년 명종대가 되어서야 민간에도 서점이 생겼다고 하죠. 그렇게 주요 도시에 서점이 생기면서 예전보다는 책을 구하기가 더 쉬워졌지만 여전히 가격이 비쌌기 때문에 책을 사는 것은 백성들에게 큰 부담이었습니다.
때문에 18세기가 되면서 한양을 중심으로 세책가라는 대여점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세책가는 현대의 도서대여점처럼 여러 종류의 책을 준비해뒀다가 손님에게 돈을 받고 일정 기간 빌려주는 방식으로 운영됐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빌리는 책이 소설책이었다는 것도 현대의 도서대여점과 비슷한 점이죠. 그런데 세책가에서 책을 빌린 사람들은 단순히 빌린 책을 읽기만 하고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책 속에 온갖 낙서를 다 쓰는 경우가 흔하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았던 낙서가 바로 세책점 주인에 대한 욕이 써져 있는 것이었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게 재미없는 책들만 모아놓고 사람들을 상대로 돈을 받는다며 세책가의 주인을 욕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책에 낙서가 쌓이면서 낙서로 가득한 책을 빌리게 된 사람들이 이런 낙서투성이인 책을 돈을 받고 빌려주다니 세책가 주인은 양심이 없는 거 아니냐는 욕을 적기도 했습니다. 세책가 주인을 감옥에 보내야 한다거나 북방지역으로 보내 강제로 군생활을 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욕도 있었고, 심한 경우 부모를 들먹이며 패드립을 하는 낙서까지 있었다고 하죠. 세책가의 주인은 개의 자식, 말의 자식 등과 같은 사람이니 만약 그에게 인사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도 세책가의 주인과 같은 짐승이 될 것이라고 말하는 등 대놓고 주인을 비난하고 욕하는 걸로도 모자라서 세책가 주인의 가족까지 들먹이면서 겨우 이런 책을 가지고 그런 비싼 돈을 받아먹다니 너희 가족들은 모두 도적떼나 다름없다는 욕을 하기도 했습니다. 심한 경우 차마 입에 담지도 못할 성희롱이 담긴 낙서까지 있었다고 하죠. 빌린 책에 낙서가 너무 많다며 불평하는 낙서도 있었고, 이 가게에서 책을 빌리는 가격이 너무 비싸니 여기서 3번 이상 책을 빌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 집안 기둥뿌리가 뽑힐 거라 경고하는 내용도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한 권짜리 책을 일부러 나눠서 4권으로 만들었다며 새 책점 주인을 잡놈이라 욕하기도 했고, 책의 보존 상태가 너무 엉망이라 중간중간 빠진 내용이 많다며 빠진 부분만큼 다시 돈을 돌려받아야 한다는 낙서도 있었죠. 어떤 책의 경우는 원본이 아니라 원본의 내용을 옮겨 적은 필사본도 있었는데, 필사본을 쓴 사람의 글씨체가 너무 엉망이라 도저히 내용을 알아볼 수 없다며 불평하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 세책점 주인이나 그의 가족들을 향한 성희롱이 아니라도 대놓고 남녀의 성기를 그리거나 남녀가 뜨밤을 보내는 장면을 노골적으로 그려놓는 등 아무런 이유도 없이 낙서를 하는 사람도 많았다고 하죠. 그리고 요즘 인터넷에서 댓글로 싸우는 장면을 흔히 볼 수 있듯이 이 시절에는 세책가에서 빌린 책들을 통해 얼굴도 모르는 익명의 상대와 키보드 배틀을 펼치는 경우도 자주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글을 보는 사람은 소자식 또는 돼지의 자식이라는 유치한 도발부터 이 책을 빌려보는 사람들은 3대가 고자가 될 거라는 저주를 남기는 등 특정 대상이 아니라 책을 보는 사람들 모두를 향해 도발을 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모든 낙서가 수준 낮은 욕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은 아니었고 정중한 말투로 다른 사람들을 설득하는 내용도 많았다고 하죠. 귀한 책을 빌렸으면 그냥 곱게 보고 돌려주는 것이 예의이니 낯뜨거운 그림을 그리거나 무식한 욕설을 하지 말라고 설득하는 글도 있었고, 지금 나라가 어려워 수많은 백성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어찌 이런 이야기책을 빌리는데 많은 돈을 쓰냐며 꾸짖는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기도 그런 소설책을 비싼 돈을 주고 빌린 처지면서 말이죠. 갈수록 기울어가는 나라꼴을 걱정하는 낙서도 있었습니다.
지금 조선이 주변 강대국들의 위협을 받으면서 나라의 운명이 바람 앞에 놓인 등불과 같이 위태로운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농사를 짓거나 상공업에 힘쓰면서 나라에 도움이 될 생각은 하지 않고 쓸모없는 소설책 따위를 빌려주고 비싼 돈을 받는 건 매국노나 다름없다는 꾸짖음이 담겨있는 내용이었죠. 물론 그 글을 보고 책방 주인이 눈물을 흘리며 반성을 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정작 본인 또한 그런 쓸모없는 소설책을 빌려놓고 그 소설책에다 낙서를 해놓은 상황만 아니었다면요. 시리즈로 된 책을 빌린 사람들 중에는 다음 편에 나올 내용들을 미리 스포하는 경우도 있었고, 장편 소설을 읽고 나서는 나름 진지한 독후감을 써놓는 사람도 있었죠. 특히 나관중이 쓴 삼국지연의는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는데, 관우가 죽는 장면이 나오는 편에서는 함정을 파서 관우를 죽게 만든 오나라의 장수 여몽을 욕하는 낙서가 한가득 써져 있었다고 합니다. 오장원에서 제갈량이 자신의 수명을 늘리기 위해 기도를 드리고 있을 때 갑자기 들이닥친 위연이 촛불을 꺼뜨리면서 결국 제갈량의 기도가 실패로 돌아가는 장면에서는 위연을 향해 입에 담지도 못할 욕들을 퍼부었다고 하죠. 마치 요즘 인기 드라마를 보는 사람들 중에서 과몰입한 일부 시청자들이 악역을 맡은 배우를 향해 댓글로 욕을 퍼붓는 것과 비슷한 모습이네요. 세책가는 일제시대까지 계속 운영되었는데 일제시대에는 독립운동에 참가할 것을 권장하는 낙서도 많았다고 합니다. 지금 나라를 빼앗기고 울분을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떻게든 힘을 합쳐 일본군을 몰아내고 다시 나라를 되찾자는 내용이었죠. 물론 세책점 주인들이라고 해서 이런 낙서를 그냥 당하고만 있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책의 맨 앞부분에 만약 욕설이 들어간 낙서를 썼다가 걸리면 벌금을 물리겠다고 경고를 하기도 했으며, 책의 내용을 억지로 늘렸다는 항의를 받았을 때는 한 권으로 묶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여러 권으로 나눌 수밖에 없었다며 변명을 하기도 했죠. 그리고 낙서가 너무 많아서 지저분하게 보이는 부분에는 새 종이를 덧붙여서 낙서를 가리기도 했는데, 안타깝게도 새로 덧붙인 종이는 어김없이 다른 낙서로 채워졌다고 하네요. 조선시대 문무관리를 등용했던 과거시험은 개인뿐만 아니라 그가 속한 집안의 운명까지 뒤흔들 수 있는 중요한 시험이었기 때문에 몇십 년은 과거 공부에 매달리는 것은 물론 시험장에서 온갖 부정행위가 있었다고 하죠. 때문에 돈을 받고 전문적으로 부정행위를 해주는 직업인 거벽까지 생겨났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거벽을 비롯해 조선시대에 있었던 특이한 직업들에 대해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과거제도를 통해 관리를 선발하면서 나름대로 시험이라는 객관적 평가 기준을 통해 인재를 등용하려 했죠. 하지만 성종실록과 이수광의 지봉유설의 기록에 따르면 모두가 공정하게 시험을 치른 것은 아니었던 모양인데요. 미리 예상 답안지를 갖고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시험장 안에서 시험지 바꿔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으며, 시험 시간에 시험장 밖에서 작성한 답안지를 몰래 들여보내거나 시험감독관을 매수하는 등 온갖 부정행위가 판을 쳤다고 합니다. 성호사서를 썼던 이익은 조선 후기 과거에 응시하는 사람들 중 많은 수가 좋은 자리를 잡아주는 선접군, 답지를 대신 작성해주는 거벽, 작성된 답지를 깔끔한 글씨체로 바꿔 써주는 서수와 한 팀을 이뤄 시험을 치렀기 때문에 과거 시험에 답지를 스스로 쓰는 사람은 응시자의 10%도 되지 않는다고 비판했죠.
그런 부정행위 전문가들 중 가장 심각한 문제가 되는 존재가 바로 거벽이었다고 합니다. 아예 과거시험의 답지를 대신 작성해주는 대리시험 전문가였으니까요. 정조실록에 따르면 서울의 고봉환과 송도의 이활용, 호남의 이행위, 호서의 노궁 등이 거벽으로 유명한 인물들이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영남의 대표적인 거벽인 유광억은 그를 모티브로 한 유광억전이라는 소설이 나올 정도였죠. 유광억은 잘 사는 집안 아들들의 과거시험 답안지를 대신 써줘서 그들을 합격시킨 대가로 많은 돈을 벌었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시간이 지날수록 양반가에서 그의 명성이 높아져갔죠. 그러던 어느 날 서울에서 영남 지역의 과거시험장으로 파견된 시험관이 영남의 인재로 유명한 유광억이라는 사람이 시험을 본다는 소식을 듣고는 과거시험에서 그를 장원으로 뽑으려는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당시 과거시험에는 답안지의 실명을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험관은 유광억이 썼을 것으로 짐작되는 답지를 1등으로 뽑은 후 다음으로 잘 쓴 답지를 2등과 3등으로 선정했죠. 그런데 막상 확인을 해보니 놀랍게도 1, 2, 3등 모두 유광억의 답안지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이상하게 생각한 시험관이 조사를 해봤더니 충격적인 결과가 밝혀졌죠. 바로 1, 2, 3등 답안지 모두 유광억이 대신 작성을 해줬던 것입니다. 이후 시험관은 유광억을 서울로 압송하기 위해 그를 체포하라는 명을 내렸죠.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유광억은 서울로 압송될 경우 모진 고문을 받다가 죽을 것이라는 두려움에 빠지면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직업은 은밀한 곳에서 위조화폐를 만들어낸 도주자입니다. 숙종 시절인 1678년 1월 23일부터 상평통보가 유통되기 시작하면서 일부의 사람들만이 아닌 일반 백성들도 화폐를 쓰기 시작했죠. 그렇게 화폐의 가치가 점점 올라가기 시작하자 놋그릇 등의 물건을 훔쳐 얻은 구리로 동전을 위조하는 도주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조선 초부터 화폐를 위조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했지만 사람들이 이 문제에 대해 심각하게 여기지는 않았는데 동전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한 17세기 말부터는 이 위조화폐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떠오르기 시작했다고 하죠. 숙종은 화폐 위조를 막기 위해서 위조화폐를 만든 사람은 물론 그와 관련된 공범에게까지 큰 벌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렇게 조정에서 강력하게 위조화폐를 단속하기 시작하자 도주자들은 한양을 떠나 깊은 산속이나 변방지역으로 숨어들었고 심지어 바다에 배를 띄워놓고 그 안에서 위조화폐를 만드는 사람까지 있었죠. 승정원일기를 보면 1724년 인천 앞바다에 있는 선갑도에서 위조화폐를 만드는 현장을 급습했다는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사전에 단속 정보가 새어나가 버리면서 대부분의 도주자들을 놓쳐버리고 그들이 위조화폐를 만드는데 썼던 3,000근의 구리와 2,000근의 납 그리고 석탄 200섬을 발견해서 압수했다고 하네요. 조선 후기에 문인인 이옥이 남긴 석굴도주라는 글을 보면 당시 위조화폐를 어떻게 제작했는지 짐작할 수 있다고 하죠. 경남 진주에서 지금의 형사들과 비슷한 역할을 했던 토포군 허남은 돈을 물쓰듯 써대는 3명의 여인들을 수상하게 여기고는 은밀히 그녀들의 뒤를 밟기 시작했는데 얼마 후 그녀들이 도착한 곳은 고성의 어느 동굴이었습니다. 허남이 동굴 안에서 발견한 것은 바로 쇠를 녹이는 화로였는데요. 그 동굴은 바로 가짜 상평통보를 만드는 도주자들의 아지트였던 것이죠.
허남은 호통을 치며 감히 법을 어기고 위조화폐를 만드는 그들을 꾸짖었지만 도주자들은 오히려 허남에게 뇌물을 주며 그를 매수하려 했습니다. 그들의 제안을 거절한 허남이 급히 포교들을 이끌고 돌아왔지만 이미 도주자들은 모두 도망을 친 후였다고 하네요. 당시의 위조화폐는 정상적으로 만들어진 동전에 비해 무게도 더 가볍고 품질이 떨어지는 수준이었지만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한 일반 백성들이 한눈에 그 차이를 알아보기는 어려웠다고 하죠. 때문에 19세기가 될 때쯤에는 위조화폐가 너무 많아지면서 아예 시장이 마비될 정도로 문제가 심각해졌다고 합니다. 흥선대원군이 경복궁 증건을 목적으로 만든 당백전이 실패한 것도 바로 위조화폐 때문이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직업은 조선시대의 변호사라고 볼 수 있는 외지부입니다. 조선시대의 소송은 철저하게 문서 위주로 진행되었는데 당시 일반 백성들에게 문서의 양식에 맞춰서 한문으로 소송 내용을 쓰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죠. 때문에 백성들이 소송을 하려면 법률과 관련된 지식을 갖추고 있으면서 문서를 작성할 수 있는 이의 도움을 받아야만 했는데 이 과정에서 외지부라는 존재가 생겨나게 된 것인데요. 외지부 덕분에 힘없는 백성들은 양반을 상대로도 소송을 할 수 있게 되었지만 당시 사람들이 외지부를 보는 시선이 그리 곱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면 외지부들 중에서 자신이 갖고 있는 법률 지식을 악용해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외지부들은 자신들에게 많은 돈을 줄 수 있는 부자들의 일을 맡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들은 의뢰인들의 승리를 위해 증거문서를 위조하거나 관아의 실무를 맡았던 서리들을 매수하는 등의 범죄를 저질렀다고 합니다. 때문에 조선의 조정에서는 외지부를 두고 백성들을 꼬드겨 소송을 벌이며 법을 악용해 사회를 어지럽히는 이들이라 판단했죠. 연산군 시절에는 16명의 외지부를 함경도로 유배 보냈으며 성종 때부터는 아예 외지부라는 직업 자체를 불법이라 선언하고는 만약 외지부 노릇을 하다가 발각되면 온 가족을 변방지역으로 내쫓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외지부를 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었기 때문에 대한제국이 세워진 시기까지도 외지부를 하는 사람이 계속 있었다고 하네요.